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딸바보입니다. 저도 드디어 S-Link를 부트 업데이트를 받았습니다. 부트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그 환경 설정이나 이런 게 초기화가 돼서 좀 알려드리려고, 꿀팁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이 화면은 부트 업데이트를 하시고 18년형 이전 차량은 애플 카플레이가 호환되는 USB를 잭을 바꿨을 때 애플 카플레이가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. 지금 애플 카플레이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바로 이 아이폰 화면이 뜨고 있습니다. 아이폰. 그리고 만약에 S-Link로 전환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S-Link를 누르면은 기존에 다시 S-Link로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. 일단은 메뉴에서 환경 설정부터 다시 초기화됐기 때문에 환경 설정에서 차량에서 이 주행보조 시스템, 이게 초기화가 될 수도 있어요. 부트 업데이트를 하면. 그러면 이렇게 다 정상적으로 ON으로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 주시고요. 두 번째는 사용자 설정에서 이게 off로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저도 부트 업데이트를 했더니 off로 되어 있는 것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ON으로 해서 안전 옵션은 항상 ON인 상태에서 쓰시고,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에 들어가면 여기도 그러니까는 티맵을 업데이트를 하면 내비게이션이죠. 내비게이션의 버전을 보는 방법은 환경 설정을 누르시고 이 시스템 정보를 보시면 돼요. 지금 가장 최신 버전이 보니까는 19년 12월 18일자 맵데이터 버전으로 돼 있네요. 그리고 환경 설정은 지도 설정이나 이런 데에서 이 뭐지? 오토줌이나 아니면은 차량 속도 표시가 off로 되어 있더라고요. 이런 거는 ON으로 해주시면 편하겠죠. 그리고 경로 탐색이나 저는 통상 5분 해놓고 하이패스 있고, 그 다음에 안내 설정, 여기에서 주의 구간이나 이런 게 다 꺼져 있어서 다시 다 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왜 안내 안 해주지? 이러면은 이런 게 지금 꺼져 있어요. 부트 업데이트를 하고 나면. 그리고 이 정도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차량에 이제 시스템에서 시스템 정보를 눌렀을 때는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부트 버전이에요. 최신 버전이 보면은 8.0.32.365라고 되어 있네요. 부트 버전은 5646. 이게 아마 가장 최신 버전인 것 같아요. 이런 거를 확인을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화면에서 디스플레이 스타일은 계기판 스타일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스킨에서 주야간 S-Link 밝기, 이게 막 초기화돼서 다 100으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 눈부시다 그러면은 이거를 시동 킨 상태에서 조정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에서 내비게이션 티맵 업데이트를 하고 나면 제 차는 디젤이에요. 그래서 디젤 유종 선택이 유종을 검색, 주변 검색, 주유소 검색, 이게 지금 휘발유로 돼 있잖아요. 이게 티맵 업데이트하면 디젤이나 LPG 쓰는 오너분들은 이 가격이 휘발유로 나오니까 힘들죠. 그래서 연료를 경유든 LPG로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떠요. 그리고 가격순으로 보고 싶다 그러면 가격순으로 보는 거고, 검색 범위는 저는 5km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하셔서 쓰시면 조금 더 원활하게 쓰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 봤습니다.